뭐야, 임마! 즐거운 시청 바랄게요.
The King of Fighters!
아이, 뭐야, 이거!
Winner!
듀스요? 그땅 없어요. 킹오브 탱이 냉정합니다. 예, 듀스 같은 거 없어. 아, 듀스는 내가 불리해! 뭐 듀스로 가래! 내가 불리하다고!
Ready, go!
아, 좋아, 로즈나 좋고! 좋아, 로즈나 좋고! 약간은. 자, 잡아. 오케이! 깨박! 카인저 있을 것 같아. 야, 키 아껴야 돼. 아! <laughs> 야, 미치게 세 번씩이나 안 나갔어! 아, 웬일이야, 진짜! 아, 자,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초심 잃지 않는다. 자, 오케이, 좋았고, CD, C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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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29개! 후드렵지? 오케이. 아, 좋아. 오케이, 피스톨. 역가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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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CD, 오케이. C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오케이, 좋았고. CD. 야, 서버겐! 아, 안 맞네? 안 맞아? 오케이. 피스톨! 굴렀어, 굴렀어, 굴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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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오케이. 아. CD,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았고, CD. 야! 발냄새! <laughs> 야! 아! 나새끼! 아! 아! 아!
을지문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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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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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창구 안 맞으려고 얼지만 졸라 난사했어. 아. 야, 씨, 오졌다, 오졌어, 방금. 와, 거의 레전드 나왔어. 이거 킹오브 맞죠? 예. 킹오브를 다른 식으로 해석한 겁니다. 예, 다른 식으로 해석한 거고, 예. 약간 좀 상상을 초월하는 약간 그런 방송이 아닌가. 예. 아, 개고진이 하나 감사합니다. 앙앙! <laughs> 슈팅 게임이라고요? 어머머! 잡아주고. 자, CD, 태클. 좋았고, CD, 태클. 좋았고, CD, 자, 천지. 아, 천지. 아. 오케이. 아, 천지. 아, 후들 들게. 좋았고. 태클. CD, 태클. CD. 오, 머리기. 태클. CD, CD. 오, 으리으리. 오케이. 야, 저거, 야, 배운기야? 발잡기. 아, 깔끔하다. 떼레레레레레레 떼레레레레레 떼레. 오, 뭐야. 아니, 근데, 이거, 풍리마산 너무 쓰기 어렵다. 어. 오케이. 좋아, 뭘까, 뭘까, 하단, 그치? 자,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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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안 맞는구나? 아. 설마, 좋았고. 아, 왜 목컴이 안 나가냐? 오케이. 과소비도 안 나가! 아. 아.
레미스다. 서스! 좋았고, 세라믹. 세라믹. <laughs> 아, 루주게라. 기리사. 세라믹, 세라믹. 아, 좋아. 미더덕. 아, 미더덕이래. 을지문덕, 을지문덕. 을지문덕. 미더덕. 그렇지. 세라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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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믹. 아. 좋았다, 좋았다. 아, 이길 수 있다. 그냥 목검 안 써도 기본기가 좋아요. 예, 레미스 자체가 기본기가 좋아. 아, 뭐야! 이거 뭐, 떨어질 때 안 맞아요? 왜 이래? 싸! 싸! 아. 세라믹, 세라믹. 오케이. 세라믹, 세라믹, 기리사. 오케이. 와씨. 거저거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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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고. 엄마, 엄마! 오케이. 아! <laughs> 야, 노렸어, 노렸어. 야, 이거 노렸다. 야. 야, 테러네! 생각! 뭐할까? 위로 올려! <laughs> 야, 구르는 거 못 써? 어? 불러야 돼. 야, 살려줘. 엄마, 엄마. 올려. 그렇지. 올려. 땡, 떼다다땡, 떼다땡, 땡, 떼땡, 땡, 떼땡, 떼땡. 오케이. 채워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다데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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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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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케이. 태클 좋았고. 우리야? 오케이. 위로, 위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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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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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다리가 파우! 아, 깔끔하다, 깔끔해. 어, 깔끔해. 땡, 떼레레, 떼레레. CD, 좋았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잡아주고, 자, 찔러주고. 오케이, CD. CD, 오케이. 우리야? 아, 진짜 알았어, 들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어우, 야, 야, 야. 야, 야, 야. CD. 오, 야, 야, 야. 엄마, 엄마. 잡아, 잡아. 그치? 마법진! 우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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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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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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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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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좋았어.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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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잠깐만요. 좀 쉽시다. <laughs> 나 좀 쉬어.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아니, 이분 가드만 해가지고 멘트만 늘었잖아. 그럼 좀 맞으면 안 돼요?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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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아, 계속 막으니까 계속 저거 멘트를 할 수밖에 없잖아. 아, 나 힘들어. 개 힘들어. CD. 피역시. 오케이! 왔어! 자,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발약기! 아, 어떻게 알았어? 자, 가지마. 많이 때렸어! 진짜 가지마! 진짜 가지마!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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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엄마 손, 약손, 약손, 약발, 약손. 엄마 손, 그렇지! 엄마 손, 그렇지! CD. 어머, 제발, 한 번만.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